보고하려는 게 아니라 앞에 계시는데 그 앞에서 얘기하는 게 좀 그래서 그런데 이야기하겠습니다. 뭔가 대규모 검거 작전을 준비해야겠다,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반국가 단체와 관련된 사건일 것이라는 것은 너무 괴리감이 컸기 때문에
2024년 12월 3일 22시 53분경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증인의 비화폰으로 전화를 걸어 약 1분 24초간 통화를 하였는데요. 이 통화에서는 어떤 통화를 하셨나요? 대화를 하셨나요?
그 진술 조서에 적혀 있는 내용과 같습니다.
네, 수사기관에서 진술하셨지만 그래도 이제 재판장님과 재판부가 들을 수 있도록 증인이 기억나시는 대로 한번 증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내용을 보시거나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기억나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보고하려는 게 아니라 앞에 계시는데 그 앞에서 얘기하는 게 좀 그래서 그런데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시 22시 53분에는 조태용 원장 그 공관으로 들어가서 조태용 원장이 있나 없나를 확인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운전원이나 수행팀에 연락을 하기 위해서 연락 조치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때 보안폰이 울렸습니다. 받지라고 하면서 그 비상계엄 방송을 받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받지 그러셨고 다 싹 잡아들여서 이번에 싹 다 정리해라 라는 말씀과 국정원에도 지금 주시겠다는 건지 나중에 주겠다는 부분의 시점은 없지만 대공수사권을 지원해 주겠다는 내용, 그리고 방첩사를 지원해라. 단순하게 방첩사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인원이나 예산이나 어떤 무조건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강하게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일단은 그러면 증인께서 기억하시는 대로 한번 지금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 22시 58분경에는 어떤 대화를 하셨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22시 58분에는 방금 그런 식의 대화가 있었고 마치 생각이나 태도를 바꿨는지 그 이후에는 여인형 사령관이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저에게 마치 보고하듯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처음 얘기는 경찰과 협조해서 국회를 봉쇄하고 있습니다였고 그 다음번에는 제가 메모에 남긴 대로 현재 방첩사에서 체포조가 아마 체포 명단을 가지고 활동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요청하는 부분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그 위치 추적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얘기를 들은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체포를 한 이후에는 체포 방첩사 구금시설에 수용하여 신문을 할 것이다. 1차, 2차 축차적으로 체포작전을 시작한다는 그런 내용들을 순차적으로 저한테 설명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러면 증인의 이제 방금 증언의 취지에 따르면 어쨌든 12월 3일 20시 58분경에 증인이 방첩사령관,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어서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방첩사를 도우라고 한다. 라고 하니 이제 여인형 방첩사 사령관이 뭐 우리들 땐 국회로 나가 있다. 그리고 누구누구를 체포해야 되는데 지금 뭐 위치 추적이 안 된다. 선배님이 좀 도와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체포 명단을 알려주려고 했고, 그런데 증인께서는 조금 민감한 내용이라고 생각해서 비화폰 통화를 하기 위해서 전화를 한번 끊었었고, 결국에는 비화폰 통화가 연결되지 않자 다시 23시 06분경에 일반 전화로 통화해서 앞선 대화를 계속 이어나갔다. 그리고 그때 들었던 내용들이 체포 관련 명단 내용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자, 12월 3일 10시 58분 및 이제 23시 06분경 통화했던 내용에 대해서 검찰 조사 내용을 조금 한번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검찰에서 어떻게 진술하셨냐 하면, 증인께서 여인형 사령관에게 V, 그러니까 대통령을 지칭하죠. V에게 전화를 받았어. 대통령께서 방첩사 너희들 지원해 주래 라고 하니까 여인형 사령관이 국회는 경찰과 협조해서 봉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배님 이거 도와주세요. 저희 체포조가 나가 있는데 소재 파악이 안 돼요. 명단을 불러드릴게요. 이런 말을 했다는데 그런 대화를 한 건 맞습니까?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통화에서, 이 두 통화 중에서 어느 지점에서, 그러니까 증인 지금 기억으로는 23시 06분경 통화네요. 이때 여인형 사령관이 증인에게 그 체포 명단 이름을 불러줬다는 것이고요.
네.
그때 뭐 일러줬다는 것이 아까 전에 그 앞서 진정 성립 때 확인된 메모에 기재된 사람들이다. 이게 맞는 건가요?
예, 그래서 아마 대화를 재개한 이후에 사람을 보내라 그랬습니다. 그 비화폰이 아니니까. 그래서 명단을 사람을 통해서 보내라. 그럴 만한 시간이 없다. 바로 그냥 불러주겠다. 불러라. 들었고 받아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인께서 검찰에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이제 명단 첫 이름이 이재명이었는데 이때부터 좀 이상하다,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우원식, 한동훈 이름이 나오자 이거는 뭐가 잘못되었다, 정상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라고 진술하셨는데 당시 그런 상황이 맞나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순서는 정확하지 않지만 이제 김민석, 김어준, 조국, 박찬대, 정청래, 김명수 전 대법원장, 권순일 전 선관위원장, 조해주, 김민웅 이 정도는 듣고 나서 이 정도는 명단을 들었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맞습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이후로는 뭐 제대로 적진 않았지만 이제 명단을 다 듣기는 들으셨고 그 중에 한노총인지 민노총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노조위원장도 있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사실이고요.
예. 네.
실제 이제 앞서 진정 성립 그 명단에 그 확보된 데 보면 그냥 뭐 이름이 안 적힌 뭐 전 대법관 뭐 이런 식으로 2명 이렇게 적혀 있었던데 그게 증인께서 그 들었던 명단이긴 하지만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서 그렇게 적었던 게 2명 정도로 이렇게 직책만 적었던 게 맞나요?
그 직책과 관련된 부분이나 그 내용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보좌관에게 기억하는 대로 한번 적어봐 라고 했기 때문에 그 관련된 내용은 보좌관이 이렇게 쭉 적은 겁니다. 파란색 볼펜으로. 예.
아무튼 이 여인형과의 통화에서 방첩사가 체포할 명단으로 그 앞서 말씀드린 인물들의 이름을 듣고 1차 메모를 하신 건 맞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45-2랑 약간 증언이 나오셨던 것 같은데 어쨌든 증인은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시를 받았고요. 그 지시를 수명, 복명하기 위해서 증인께서 먼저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전화해서 도울 일이 뭐가 있냐라고 물어서 여인형 방첩사령관한테 요청사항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방금 증언처럼 위치 추적을 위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으시고 그냥 사실상 뭐 가만히 계셨던 건가요?
첫 번째는 대통령께서 다 잡아들이라고 지시하실 때만 하더라도 뭔가 대규모 검거작전을 준비해야겠다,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비상계엄을 발할 만큼의 반국가 단체 사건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근데 방첩사에서 불러주는 명단하고 제가 예상했던 반국가 단체와 관련된 사건일 것이라는 것은 너무 괴리감이 컸기 때문에 하여튼 그 세 사람 명단을 딱 들으면서 아, 이건 하면 안 된다 생각했습니다.
뭐 증인의 뭐 방금 증언을 제가 정리하면 네, 증인의 증언을 뭐 제가 이야기로는 최초 대통령의 지시를 받았을 때는 어쨌든 뭐 반국가 단체 뭐 이런 거에 대한 방첩사의 업무를 지원하는 합법적인 업무를 지원하는 것 정도로만 증인께서는 막연히 추측하셨는데 실제 이후에 여인형 방첩사령과 통화하면서 뭐 체포 명단을 듣다 보니 이거는 이게 국정원의 업무 범위도 벗어나고 약간 위법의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14명까지 볼 것도 없이. 예.
그렇게 생각하셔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신 건가요?
예, 그런 면도 있습니다.